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산둥성 더저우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더저우는 베이징과 가깝고 교통이 편리해서 당일치기나 짧은 여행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숨겨진 명소부터 현지 맛집까지 더저우 여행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일. 더저우의 매력 역사와 문화를 만나다. 더저우는 사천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도시입니다. 특히 대운하가 지나가는 곳으로 예로부터 물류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죠. 지금도 도시 곳곳에서 역사적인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철탑사. 더저우의 랜드마크. 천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철탑이 인상적입니다. 섬세한 조각과 웅장한 규모에 압도될 거예요. 더저우 박물관. 더저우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다양한 유물들을 통해 도시의 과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운하 유적지. 대운하를 따라 조성된 공원에서 산책을 즐기며 운하의 역사를 느껴보세요. 이. 더저우의 숨은 명소 놓치면 후회할 곳들. 관광객들에게는 아직 덜 알려졌지만 현지인들에게 사랑받는 숨은 명소들을 소개합니다. 우궁원. 중국 고대 신화 속 인물인 우 임금을 기리는 공원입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조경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청진사. 이슬람 사원으로 독특한 건축 양식과 아름다운 내부 장식이 인상적입니다. 방문 시에는 예절을 갖춰주세요. 백호산 등산을 좋아한다면 백호산에 올라보세요. 정상에서 더저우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삼. 더저우 현지 맛집 미식 여행의 즐거움. 더저우는 맛있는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맛집들을 소개합니다. 더저우 팥탕. 더저우를 대표하는 음식, 부드러운 닭고기와 깊은 풍미가 일품입니다. 포장해서 숙소에서 드셔도 좋아요. 양로우 신선한 양고기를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뜨끈한 국물 요리나 꼬치를 추천합니다. 로컬 길거리 음식 꼬치, 만두, 볶음밥 등 저렴하고 맛있는 길거리 음식들을 맛보세요. 현지인처럼 즐기는 재미가 쏠쏠할 거예요. 사. 여행 팁. 더 즐거운 더저우 여행을 위해 교통. 베이징에서 기차나 고속버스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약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소요. 숙소. 더저우에는 다양한 가격대의 호텔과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예산에 맞춰 숙소를 선택하세요. 준비물 여권, 비자, 환전, 중국어, 간판을 읽을 수 있는 폰트 선택 사항 등을 미리 준비하세요. 언어 영어는 거의 통하지 않으니 번역 앱이나 간단한 중국어 회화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마무리. 더저우, 매력적인 도시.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더저우 여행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저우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